자작나무가 예쁜 산골 동네에 왔습니다. 여기가요, 여기가 평창군 정선, 정선 부근 평창군인데 산골 동네입니다. 산골 동네인데 저기 보이는 게 오늘 날씨가 흐려갖고 이렇게 보이는데 전부 다 자작나무입니다. 산에 산에 있는 게 전부 자작나무예요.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. 동네가 동네가 너무너무 예쁜 동네입니다. 여기 물통이나, 아, 밭에 거름 폈구나. 거름 피면은 저기 보이는 게 확대를 좀 해서 봐야 되겠다. 전부 자작나무입니다. 자작나무 쫙 가면서 저 집 부근에 있는 것도 다 자작나무입니다. 전 자작나무를 비웠네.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. 오늘 날씨가 흐려갖고 영상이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저 위에 집이 하나 있습니다. 집이 빈집인지 사람이 사는지는 모르겠는데 빈집이요. 바람이 이래 분다. 요렇게 집이 딱 한 채가 있고 부근이 자작나무가 이렇게 쫙 있는 데가 드물어요. 드물어. 갖고 제가 오늘 한번 보여드리려고, 날씨가 해가 나면 저 자작나무가 하얗게 보이는데 날씨가 좀 흐려갖고 올라가서 또 아래쪽에 보면 더 멋있습니다. 여기는 어떻게 집 옆으로 이렇게 다 자작나무가 있는지 몰라요. 예. 다 자작나무입니다. 저기 밭에 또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. 저기 위에는 집은 없고 밭입니다. 밭. 야, 요 집이 터가 너무너무 좋더라고요. 멀리서 보면 터가 너무 좋아요. 터가. 사람이 살고 있는지 같기도 하고, 아, 별장처럼 사용하는지. 저기 뭔 하우스가 집 옆에 하우스가 있습니다. 하우스. 여기는 산골이라도 밭으로 올라가는 길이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. 저기 저기 뭔 상황버섯이나 운지버섯이나 뭔 버섯이 붙어 있어요. 버섯. 저긴 자작나무를 비었네. 비어 있는 거라도 가서 구경을 좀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왜냐하면 도시에서는 이런 자작나무 구경하기 힘들거든요.
요게 자작나무입니다. 하얀 거. 요거 뭐 카페 같은 데에서도 이런 거 쓴다 그러는데, 자작나무가 요렇게 요래요, 색깔이. 그리고 나이테가 이렇게 보입니다. 나이테가. 이건 아마 뭐 쓰려고 비웠겠죠? 저 있는 게 다 자작나무예요. 많죠? 쫙 있는 게. 사람이 사는지 비어있는 집인지 남의 집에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되니까 멀리서 그냥 이렇게. 아, 오늘따라 날씨가 흐렸어요. 날이 맑으면 이게 저 밑에 집들이 있잖아요. 너무너무 좋은데 경치가. 날씨가 흐려갖고 다음에 날이 맑을 때 와서 찍으면 저 자작나무가 진짜 이쁘게 보입니다. 동네 보세요. 동네. 동네가 이렇게 쫙 생겼어요. 여기 집에, 남의 집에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되니까 요렇게 그냥 찍겠습니다. 요렇게. 예쁘죠? 저 아래 마을이 있습니다. 여기 평창군의 정선 부근에는 이렇게 아름다운 동네가 있어요. 이런 동네에는 땅을 구하기가 좀 힘들어서 그렇지, 아, 좋습니다. 저쪽이 정선 쪽입니다. 저 보이는 데가.